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어, 제가 한번 지금 녹화를 했는데 마이크 설정을 어, 제대로 안 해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삼십 분 동안 설명한 게 녹화는 됐는데 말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다시 어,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참 기계 다루는 게 어렵네요. 그죠? 어, 날씨가 조금 좀 풀려지고 있는데 모든 성도들이 건강을 잘 유지하시고, 어, 이제 코로나가 거의 뭐, 어, 위중증보다는 감기처럼 되어져 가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위기의 시기를 잘 지나고 또 이제 걸려도 또 어떤 분은 차라리 항체가 생기니까 좋지 않냐 이런 분들도 있고 뭐 천태만상인 것 같아요. 그러나 될 수 있으면 우리 나이 드신 어르신 권사님들은 걸리지 않고 몸을 잘 관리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또 다시 녹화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오늘 말씀을 읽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 유익이 되게 하시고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이 되어지시죠. 되어지죠. 아마 여러분들 다 읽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중요한 성경 구절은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제사장이 왜 중요하냐, 그리고 특별히 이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에는 이 제사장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느냐, 그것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체의 거룩함을 지키고 있는 사람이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 제사장의 구별됨을, 어, 설명하고 그 구별됨을 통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가까이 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어, 그 부분에 대한 걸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제사장 나라 만드신다고 했잖아요. 그 제사장 나라의 기초는 율법이 되어지고 또 이것이 복음이 되어지지만 그 중요한 직무를 감당했던 사람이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세밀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나서 오백 년이 지난 후에 출애굽을 시키셨죠. 그리고 그 출애굽 이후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머물면서 어, 성막을 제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율법을 받게 되어지는데, 이 모든 일에 보게 되면은 모세가 그 일을 감당하죠. 그런데 어느 시간 징점에 딱 이르니까는 모세가 아닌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삼으셔서 일을 하게 하셔요. 그렇다고 해서 모세의 직위가 내려간 건 아니죠. 모세는 특별제사장이었고 아론은 대제사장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이유가 뭘까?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시민이 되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 그것은 다름 아닌 그들이 어, 다른 민족보다 더 우월하고 탁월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그 언약을 통해서 맺어지신 그 관계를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지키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가 있지요. 아브라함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여겼더니 그 믿음의 모습을 의로 여기시고 그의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가 있지만 나중에 열세 지파가 되어지면서 레위 지파를 빼고 그 레위 지파를 대제사장의 반열의 지파로 만드신 것도 실상은 이 레위 지파가 더 하나님의 일을 순종하기 위해서 거기에 전념하라고 어, 세워주셨다는 거죠. 물론 요즘에 목회자들이 다 레위 지파의 대제사장 역할을 간접적으로는 하고 있지만 유대민족의 틀에서 보면은 그거는 아니죠. 어, 보통의 경우에 평신도 사역이 있고 그리고 전임 사역이 있다고 본다면은 목사들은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어, 저도 제가 목사지만은 이 레위 지파의 제사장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알고 그 막중한 책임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저도 늘 그것은 뗄래야 뗄 수 없고 막중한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어, 레위 지파를 위해서 백성들이 늘 같이 함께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같이 하나님 앞에서 서로를 인정하고 돕고 사랑하는 그런 관계로 나아갔으면 어, 좋겠습니다. 또 지금도 그렇게 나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정말 감사해요.
어, 이 레위지파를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 어, 하시는 말씀이 레위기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그는 제사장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특별한 존재로 하나님이 제사장을 세워주셨는데 이건 분명히 특권은 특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백성들과 제사장을 차별하신 것이 아니라 구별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은 특권에 맞게 더 거룩해야 되고 더 모범적이고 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해야 되고 이리저리로 백성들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마땅한 일이었죠. 어, 사람이 먹는 음식도 깨끗해야 되는 것처럼 하물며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제물도 깨끗해야 된다는 거는 뭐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그 깨끗한 제물을 가려내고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일이 제사장의 일이었기 때문에 모든 일에 더욱 집중, 집중, 집중을 하는 것이 어, 바로 제사장의 삶의 모습이죠. 어, 새벽 예배가 보통 네 시 사십 분에 시작하면 예전이면 다섯 시면 끝났어요. 근데 요즘은 정확하게 다섯 시 한 십이 분, 십삼 분에 이렇게 끝나거든요. 그 준비하는 과정이 또 만만치도 않지만 녹화해서 지금 여러분들과 이렇게 보는 것도 실상은 새벽 예배 하면서 바로 연결이 되어지는데 이제 내일부터는 그렇게 되겠지만 어, 오늘 같은 경우는 한번 딱 녹화하고 녹화한 게 다 헛수고가 되니까 조금은 좀 힘든 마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제가 힘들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집중, 집중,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 목회자의 일이고 제사장의 일이었다라는 거죠. 성경을 살펴보니까 이 제사장법에는 제사장의 일을 하다가도 몸이 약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몸이 약한 제사장의 레위 지파의 책무를 면제해 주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제사장의 업무가 참 고단했겠죠. 매일매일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나무 준비도 했어야 됐고 희생 제물을 다루기도 해야 됐었고 어떤 경우에는 나병 환자, 유출병 환자가 나은 것을 직접 보고서는 깨끗하다고 선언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리저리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막중한 임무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몸이 약한 사람들도 있었겠지요. 그런데 레위 지파는 다른 열두 지파와 다르게 땅을 분깃으로 받지 않았기 때문에 먹고 살 수 있는 소출의 땅이 없었죠. 그러니 아프다고 면제를 해주면 실상은 먹을 분깃이 없게 되어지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도 세밀하게 살펴주셔가지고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어, 약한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처럼 이러한 레위인들도 보살펴라 라고 말씀을 하셔요. 이 예수 믿는다는 건 약한 사람들을 잘 보살펴야 되는 겁니다. 어, 우리 어르신들, 권사님, 장로님들, 어, 육이오를 겪으면서 아주 어렵게 살아온 세대잖아요. 그때 우리나라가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지금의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수많은 나라에서 원조를 해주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모든 선교사님들 세계 방방곡곡으로 정말 다 퍼져나가서 우리보다도 어렵고 힘든 그러한, 어, 이웃들을, 약한 자들을 섬기고 하는 모습이 정말 감사하죠. 저, 우리나라, 우리 교회도 캄보디아의 수당 짠니를 이렇게 돕고 있는 모습도 보면 참 성도들이 대견하지만 하나님이 더 지경을 넓혀 주셔서 약한 자들을 더 도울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에서 보게 되면 다음 주 수요일 날 저녁에 이제 좀 다루겠지만 제사자가 제사장 앞에 하나님의 예물을 가지고 나올 때 절대 빈손으로 가지고 나오지 말고 힘이 미치지 못한다고 한다면 비둘기 두 마리나 고운 가루 한 에마만큼 갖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그러겠죠. 목사님, 우리 먹고 사는 것도 힘든데 그렇게 예물을 드려야 되나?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중심의 핵심은 뭐냐면 힘이 붙이는 대로라고 하니까 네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 어렵고 힘들 때가 있어요. 사람이 살면, 그죠? 물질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있어도 안 쓰는 사람이 있고 없어도 쓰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는 그 예물의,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는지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려우면 힘에 붙이도록 해라. 뭐에 힘에 붙이도록? 저 산비둘기, 집비둘기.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에 있는, 중동에 있는 사람들은 비둘기를 집에서 키우거나 또는 야, 야생에서 키운 이 비둘기를 잡아서 먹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고운 가루 한 에바라고 하는 것은 손가락을 요만큼 집어서 주을, 주울 수 있는 정도의 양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힘에 붙인다라고 하는 얘기는 가장 적은 것을 가장 힘있게 드리라, 이런 말씀이 되어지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은 그 예물을 중요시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는 흠없게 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물에 흠이 있고 결점이 많고 그러면 하나님이 열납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이십일 장, 이십이 장 통해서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 말씀을 경고하듯이 하신 것이 실질적으로 말라기 선지자 때 가면은 그대로 이루어지죠. 그때가 페르시아 제국의 말년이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페르시아 제국에다가 총독들에게는 조공을 좋은 것으로 바치면서 하나님 앞에는 예물을 바치는 것을 아주 형편없이 바쳤어요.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가 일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파, 아, 하나님 앞에 바치느냐, 저는 것 병든 것을 바치느냐, 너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런 걸 보니까 이 말씀은 뭐냐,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지 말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지죠. 그리고 또 신기하고 놀라운 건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에게 제사자가 드리는 그 제물 가운데 일부를 어, 먹도록 허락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성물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성물은 실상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어떤 물건들, 예를 들면 뭐 강대상, 교회의 어떤 필요한 기구들, 이런 것들도 성물이 되어지지만 어, 먹는 것도 성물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교회에서 식사를 준비할 때도 그건 성물이 되어지는 거죠. 목사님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도 성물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너희가 함부로 먹지 말라는 거예요. 아, 목사님, 먹는 것도 함부로 먹지 말려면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그런 뜻이 아니라 잘 생각해 보세요. 엘리의 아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자들이 가져온 그 제물을 갖다가 갈고리로 막 찍어서 먹어댔던 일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 제사에 대한 어, 그들의 행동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해요. 성물을 떼어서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게는 하였지만은 그것을 함부로 먹지 말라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러한 일을 했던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해서는 너희가 아무리 제물을 드리고 예물을 드려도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거는 쉽게 설명하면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성물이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귀중하고 소중하게 어, 준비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라고 하는 것을 제사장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 것이고, 이 성물 가운데는 제사장의 깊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 너희가 제사장으로서 성물을 먹을 때에도 성도들의 피땀 어린 그것을 생각하고 받아 먹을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오늘날 우리가 서로를 존경하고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부분도 실상은 여러분 먹는 거에서 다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도 있게 되어지죠. 중요한 거는 성물을 잘 관리해서 먹어라. 너희들은 그만큼 귀중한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이니까 제사자의 마음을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 마음이 얼마나 어, 중대한지를 스스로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저를 섬겨주는 것이 너무 좋고 감사하기도 하고 어떨 땐 미안하기도 하지만 또 그 감사의 음식과 감사의 모든 것들을 나눌 적에 기쁜 마음으로 성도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어제 저녁에도 어, 누가 저를 찾아와서 같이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러면서 어, 제가 우리 동막교회의 성도들이 너무 나를 사랑해 주는 걸 알고 있고 우리 가정 집사람도 너무 사랑해 주는 걸 알고 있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과연 뭐가 있을 수 있느냐. 성경 말씀 준비하고 설교 준비하고 우리가 좀 시골 교회스럽지 않게 인터넷을 통해서도 성도들한테 말씀의 꼴을 먹이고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기도하는 게 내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거는 앞으로도 계속 목양 일념으로 나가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단지 사람이기 때문에 하다 보면 다시 녹화해야 될 때가 있고 제때에 보내야 되는데 보내지 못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우리 성도들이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제가 그때그때 다 기억 못해서 그런 거니까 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고 저도 게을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사장이 예, 예물의 일부를 먹는 것을 귀중하게 여겼구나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제사장이 거룩해야 되고 제사장이 거룩해야 또 제사자인 백성들이 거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서로를 돌봄에 있어서 이렇게 귀중한 존재라고 하는 걸 오늘 말씀을 통해 가지고 깊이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사람과 하나님을 연결했던 제사장, 사람과 사람의 사이를 중재했던 제사장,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제사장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것은 저는 목회 생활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성도들을 위해서 몸이 상하지 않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성도들을 사랑하고 먹이고 입히고, 아, 입힐 수는 없나요? 입히면 좋겠죠. 먹이고 입히고 그리고 가르치고 섬기고 겸손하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래서 같이 상승할 수 있는, 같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상생할 수 있는, 상승이 아니죠. 상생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동막교회 모든 성도들, 또 제가 될 수 있도록 서로를 같이 위해 기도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직분이 중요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자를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한순간 한순간이 소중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는 이 말씀을 제사장인, 목회자인 제가 더 열심히 잘 알 수 있게 하시고, 또 제사자로서 성도들이 애쓰고 수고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예물과 또 섬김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잘 관리하고 사용하며 하나님 나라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녁부터는 예배 드립니다. 오늘도 제가 마지막으로 자가키트 검사했는데 역시 음성 나왔고요. 집사람도 몸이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단지 제가 이제, 어, 목양실에서 아마 토요일, 금요일까지는 계속 있을 것 같고요. 완벽하게 한 다음에 예배가 드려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어, 이렇게 제 직무유기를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더 들더라고요. 그래서 수요 예배, 성경 이야기 예배잖아요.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오늘 저녁에 같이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는 귀한 시간들 되어주시고 오늘 저녁에 꼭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저녁에 봬요.